제가 노회 때나 교회 임직 행사 때 삼행시로 축사를 아주 잘하기로 소문나 있습니다. 얼마나 잘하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보실래요? 오늘 한번 나그네라는 단어로 함께 삼행시를 한번 지어볼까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삼행시가 뭔지 알지요? 나그네로 삼행시를 지을 겁니다. 나자하고 그자는 제가 하고 내자는 여러분들이 하면 돼요. 각자 하면 됩니다. 시작할게요. 나는 주님을 정말로 사랑합니다. 그대들도 주님을 정말로 사랑하십니까? 네. <laughs> 네라고 대답하신 여러분들을 오늘 또 주님께서 사랑하시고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오늘 연휴라 그런지 예상을 했지만 많은 분들이 참여를 못하셨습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여전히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실 줄로 믿습니다. 네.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성스러운 주일 아침에 오늘 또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과 축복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옆 사람하고 인사하십시다. 같이 예배드려 반갑습니다. 옆 사람하고 뒤에 분하고 같이 인사 나누십시다. 옛날 초등학교 교과서에 나온 이야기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한 노인이 어떤 공원에서 무언가 열심히 주워서 자기 주머니에 계속 넣고 있는 겁니다. 지나가던 경찰관이 이상한 생각이 들어서 가까이 보니까 주머니에 가득히 담고 막 가려고 하라는 거예요. 수상히 여긴 경찰관이 그를 파출소에 연행해서 주머니에 있는 걸 다 꺼내놓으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의 주머니 속에는 깨진 유리병, 못조각, 그리고 삐죽삐죽 나온 쇠붙이 같은 것들이었습니다. 깜짝 놀란 경찰관이 그런 것들 무엇에 쓰려고 주워 모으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른들이 무심코 버린 못조각 유리병 때문에 얼마나 어린 아이들이 다치겠느냐. 자, 여기서 문제 들어갑니다. 이 노인이 누구일까요? 아시는 분 하나도 없어요? 권집사님 누구신지 아세요? 아시는 분 없어요, 진짜? 아, 이거 선물 드리려고 했는데. <laughs> 선물은 <laughs> 씨지브이 상품권과 꽃박람회가 있습니다. 아시는 분?
아니, 어느 나라 사람인지
스위스 사람, 제가 죄송합니다. 아이고, 어느 나라를 얘기.
아니 뭐 뭐 하는 사람인지 뭐.
어. 스위스의 교육학자입니다. 예, 맞습니다. 페스탈로치. 선택 드릴게요. 나오세요. 시간이 없어요. 자, 빨리 나오세요. 제가 스위스의 교육학자라면 안 해서 그렇죠. 그걸 빨리 했어야 되는데.
두 개 다 주세요.
스위스의 교육학자 페스탈로치는 알았습니다. 교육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정확히 알았던 사람입니다. 지식 전달은 교육이 아닙니다. 지식 전달은 사랑이 없어도 가능합니다. 그러나 교육은 사랑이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교육은 사랑으로 인간을 만드는 거예요. 인간은 사랑으로 만들어진 동물입니다. 사랑만이 인간을 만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런 사랑으로 오월 우리 모두 승리하는 한 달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자, 옛날부터 옛 어른들은 집안이 행복하려면 그 집안이 세 가지의 소리가 있어야 된다. 세 가지의 소리가 들려야 행복하다 그랬습니다. 혹시 그 세 가지가 뭔지 아십니까? 권 집사님 마침 이것도 드릴게요. 할렐루야. 웃음소리가 나왔습니다. 또 웃음소리나 애기 울음소리가 똑같아요.
일하는 소리, 일하는 소리,
예? 일하, 노래소리는 아니고 일하는 소리 맞았어요. 일하는 소리. 노래소리, <laughs> 찬양, 노래소리, 일하는 소리, 또 한 가지.
돈 세는 소리,
돈 세는 소리는 아니에요. 한 가지.
기도하는 소리.
아, 드릴 수도 없고. 기도는 근데 그런 기도 소리가 아니고, 예? 이건 넘어갈게요. 책 읽는 소리. 옛날부터 옛 어른들은 집안이 행복하려면 그 집안에 세 가지 소리가 들려야 한다고 했습니다. 집안에 일하는 소리가 들려야 됩니다. 집안에 청소하는 소리, 청소기 윙윙 돌리는 소리, 부엌을 치우는 소리가 들려야 됩니다. 그런데 그런 소리가 들리지 않고 부부 싸움하는 소리, 형제간에 분쟁하는 소리, 자녀들끼리 싸우는 소리가 들린다면 그 집안은 대단히 불행한 집안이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 집안에서 책 읽는 소리가 들려야 한다고 했습니다. 책 읽는 소리가 들리지 않고 도박하는 소리가 들린다거나 술 먹고 주정대는 소리가 들린다면 결코 집안은 행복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어린아이의 웃음소리가 들려야 합니다. 즐겁게 웃는 소리가 방 안에서 넘쳐야 합니다. 자녀들의 행복한 웃음소리가 안 들리고 부모의 한숨소리만 들린다면 그 집안은 기울어지가는 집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의 맑은 웃음 속에는 마치 아름다운 천국의 표정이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들을 보시고 천국은 이런 자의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천국이 어린아이의 것이라고 말씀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어린이를 제일 사랑하시는 분은 예수님이라면 우리나라에서 어린이를 제일 사랑하는 분은 어린이날을 만드신 방정환 선생님이십니다. 일제시대에 어린이를 사랑해서 어린이들을 길러서 나라를 독립시켜야 한다고 먼 미래를 내다본 분이 바로 방정환 선생입니다. 어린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색동옷을 생각하고 색동회를 처음 만들었어요. 색동회가 뭐냐면 어린이 문화운동과 인권운동을 전개한 한국 최초의 어린이 문화운동단체가 색동회입니다. 지금도 이 색동회가 존재합니다. 천구백이십삼 년부터 지금 마포 신촌에 지금까지 이 방정환 선생님이 만든 색동회가 지금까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 삼월 이십일 어린이라는 잡지를 처음으로 만드신 분입니다. 창간호가 십이 페이지인데 인류 역사상 가장 짧은 잡지였답니다. 이 책에 어린이를 사랑하는 동요들이, 유명한 동요곡들이 실려 있습니다. 방정환 선생님이 지은 반짝반짝 작은 별, 형제별이라고 하는 동요가 실려 있습니다. 윤극영이 지은 낮에 나온 반달, 반달의 동요가 실려 있습니다. 한정동이 지은 보일 듯이 보일 듯이 따오기라는 동요가 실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원수라는 지은 사람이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고향의 봄이 실려 있고, 또 최순애가 지은 뜸북뜸북 뜸북새, 잘 아시죠? 제목이 뭡니까? 오빠 생각. 오빠 생각. 이 다섯 개 중에서 오빠를 기다리는 동생 최순애가 한 오빠 생각 한번 불러볼까요? 싫으십니까? 한번 가사, 저 악보 한번 준비해서 띄워보세요. 한번 불러보세요. 뜸북 뜸북 뜸북새 원에서 울고 뻐꾹 뻐꾹 뻐꾹새 숲에서 울제 우리 오빠 말 타고 서울 가시며 비단 구두 사가지고 오신다더니. 됐어요. 참 잘해서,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원래는 저 혼자 부르려고 했는데 혼자 안 부르고 함께 부르기를 너무너무 잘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절도 있죠. 기럭기럭 기러기 북에서 울고 깃돌깃돌 귀뚜라미 슬피 울건만 서울 가신 오빠 소식은, 그런 거잖아요. 그죠? 아, 이때가 일제 강점기 때 나온 동요로 독립운동하러 가던 형제 자매를 기다리며 더 애절하게 불렀다고 합니다. 이런 노래들 모두 어린이 잡지에 실렸던 동요들입니다. 자, 오늘 성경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몰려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한 번만 만져주셔도 축복이 임할 것이라는 믿음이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어린 아이들을 무시했습니다. 오지 못하게 꾸짖었습니다. 막 야단쳤습니다. 이랬겠죠. 지금 예수님 이렇게 바쁘신데 복음 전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지금 복음 전하기도 바쁜데 어떻게 어린이 아이들까지 신경 쓸 시간이 어디 있겠느냐, 그런 의도에서 아마 제자들이 호통을 쳤던 것 같습니다. 어린아이들을 접근 못하는 제자들을 보고 예수님 화를 내십니다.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늘나라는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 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면서 어린아이를 안아주시고 안수하며 축복해 주셨습니다. 성경에 어린아이를 안고 축복하신 장면은 이 장면밖에 없습니다. 안고 축복한 안수기도한 장면은 어린아이들밖에 없습니다. 통계 자료에 의하면 십오 세 이전에 구원받는 사람이 팔십육 퍼센트랍니다. 십오 세 이전에. 그리고 삼십 세 이후에 구원받는 사람은 불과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어렸을 때 영혼의 구원의 확신, 어렸을 때 신앙의 믿음을 심어주는 것이 이렇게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너무나 잘 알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 전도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가끔 제가 목양실에 있을 때 주일학교 아이들이 끝나고 삼 층에 와서 막 누워서 놀고 게임하고 노는데 그 모습이 참 오늘따라 더 사랑스럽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디서 여러분 어린아이들을 만날 수가 있겠습니까? 어렸을 때부터 신앙으로 교육해야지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 들어가서 아, 그렇지 않대요. 청년이 되고 군에 갔다 와서 그렇게 한대요. 장가가고 시집가고 더 못합니다. 우리는 어떤 부모가 돼야 될까? 바른 신앙을 교육하는 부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뭐 늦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나와 관심이 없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내 아이만 아이가 아니라 내 주위에 있는 어린아이들도 나의 자녀고 사랑스러운 이 나라 미래의 일꾼들입니다. 잠언 이십이 장 육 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여기 가르치란 말은 티칭이란 말이 아니에요. 가르치란 말에는 티칭과 트레이닝 한다잖아요. 두 가지가 겸한 겁니다. 가르치고 훈련하라는 거예요. 무엇을 가르칠까? 무엇을 훈련할까? 마땅히 행할 길, 마땅히 행할 길이 뭡니까? 그 아이가 가지고 있는 성품, 그 아이가 가지고 있는 잠재력, 그 아이가 가지고 있는 능력, 그 아이의 본성, 그 아이의 기질, 이런 모든 것들을 통틀어서 아이가 하나님께 헌신하도록 가르치고 훈련하는 것, 이것이 마땅히 아이들에게 가르칠 교육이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인간을 만들기 위해서 어리고 연약한 자녀들에게 올바른 행동과 원칙, 행동, 습관 그런 것들을 형성시켜주기 위해서 하나님의 규칙에 따라서 몸가짐을 훈련시키는 것이 바로 진정한 신앙의 건전한 교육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든지 얼마나 많이 하느냐보다는 바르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하잖아요. 여러분, 세상에는 바르게 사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다고들 말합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는 신앙으로 부족합니다. 신앙은 아는 건 의미가 없어요. 신앙은 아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믿는 신앙이 필요한 겁니다. 믿지 않고 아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의 교육에 불과합니다. 예수 믿는 건 여러분 교육도 아니고 이성도 아닙니다. 예수 믿는 것은 바로 신앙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이성을 접고 전적으로 믿는 대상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너무 영리하고 똑똑한 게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올바른 신앙은 어린아이처럼 바보처럼 순수한 신앙이 될 때 멋지게 성숙될 수 있다는 겁니다. 부모들 가운데 자식이 지옥으로 떨어지는 것은 걱정하지 않습니다. 대학에 떨어질 것만 걱정하는 부모가 많습니다. 맞죠? 그런 부모가 문제입니다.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치고 어려서부터 성경 말씀을 들려줘야 됩니다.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줘야 됩니다. 말하기 시작할 때부터 주님을 찾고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줘야 하고 또 부모가 날마다 자녀를 위해 기도해 주어야 됩니다. 열심히 기도하는 부모의 자식이 망하는 법이 없다고 했습니다. 교회 출석, 예배의 중요성을 철저히 가르쳐줘야 합니다. 그것은 학교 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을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자녀들 아직 교회 안 나오는 분들 많잖아요. 옛날 어른들은 교회 안 가면 어떻게 해서라도 가겠죠? 옛날 어른들 자녀들이 교회 안 가면 누가 때려서라고 그랬어요. 때려서라도 그렇게 했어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못하잖아요. 때리지는 못할 망정 자녀들을 위해서 한번 기도해서 자녀들 함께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실질적으로 미국의 존 에프 케네디가 대통령이 됐을 때 미국 내 모든 학교에서 채플 시간을 없앴잖아요. 성경 가르치는 것을 없애버렸잖아요. 그 결과 어떻게 젊은이들이 변했습니까? 장발족, 히피족, 마약, 음주, 흡연, 청소년들이 늘어나고 총기 난사 사건이 빈번히 일어나면서 심각한 타락의 늪으로 빠져들게 되었잖아요. 지금 우리나라가 그렇게 되어가고 있어요. 미션 스쿨이 없어지고 있어요. 채플 시간이 없어지고 있어요. 성경 시간이 없어졌어요. 잠언 일 장 칠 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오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목사님이 어느 여 집사님 가정에 심방 예배를 드려갔습니다. 거실에서 집사님들과 열심히 찬송을 부르고 있는데 이 층 다락에서 공부하던 그 집 딸이 내려와서 조용히 하세요. 내일 시험이에요 하고 올라가더랍니다. 그러자 그 엄마가 안절부절하면서 손을 입에 대면서 목사님, 목사님, 찬송을 좀 작게 불러주세요. 얘가 전교 일 등이거든요.
저 같았으면 알겠어요 집사님, 조그맣게 부를게요, 조그맣게 부를게요 그랬을지도 몰라요. 여러분, 이 애가 전교 일 등이면 뭐합니까? 예의가 없고 교양도 없는데 이 목사님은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성큼성큼 이 층 딸아이의 다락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너 학교 교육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음 생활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느냐? 그러면서 그 어린 딸에게 예수님의 십자가를 설명하고 신앙교육의 중요성을 설명했더니 이 학생이 한 삼십 분 지났더니 엉엉 울면서 엄마는 저에게 이런 중요한 말을 한 번도 안 해줬어요 하면서 예수님 영접했더랍니다. 할렐루야. 난 이런 목사가 되고 싶어요. 한국의 교인 가정은 신앙교육은 등한시하고 세상 교육에 목을 맵니다. 여러분 잘 아는 유명한 맥아더 장군의 자녀를 위한 기도문이 있죠. 제가 한번 맥아더 장군을 위한 기도문, 아 그래 뺄 수도 있다. 반겨주려고. 한번 제가 맥아더 장군의 기도문 한번 제가 읊어볼게요. 오 주여, 내 아이가 이런 사람이 되게 하소서. 약할 때에 자신을 분별할 수 있는 힘과 두려울 때 자신감 잃지 않는 용기를 주소서. 정직한 패배 앞에 당당하고 태어나며 승리의 때에 겸손하고 온유한 사람이 되게 하소서. 내 아이가 이런 사람이 되게 하소서. 자신의 본분을 자각하여 하나님과 자신을 아는 것이 지식의 기초임을 깨닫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그를 요행과 안락의 길로 이끌지 마시고 자극받아 분별하도록 고난과 도전의 길로 인도하소서. 모진 비바람을 견뎌내게 하시고 실패한 자를 긍휼히 여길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내 아이가 이런 사람이 되게 하소서. 마음이 깨끗하고 높은 이상을 품는 사람, 남들을 다스리기 전에 먼저 자신을 다스리는 사람, 웃을 줄 알면서도 우는 법을 결코 잊지 않는 사람, 미래를 향해 전진하면서도 과거를 결코 잊지 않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그 애가 이런 사람이 되었을 때 저는 감히 그에게 속삭일 것입니다. 내가 인생을 결코 헛되이 살지 않았노라고. 아멘. 참 마음에 와닿는 그러한 기도문입니다. 외교관이라고 하는 직업을 가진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외교관. 그는 늘 일에 쫓겨서 외국에 출장도 잦고 모든 일이 너무 많아서 가정과 아이들에게 신경을 별로 쓰지 못했답니다. 어느 모처럼 휴일이 되어서 그는 생각하기를, 야, 오래간만에 휴일인데 낮잠도 자고 미뤘던 책이나 보고 하루 쉬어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그의 아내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러지 말고 오래간만에 당신 연휴 쉬는 날인데 아이들과 함께 바람이나 쐬고 오라고 막 닥달을 하는 거예요. 가만히 생각하니 집에 있다가는 아내 등살에 못 이겨서 견뎌낼 수가 없을 것 같더랍니다. 그래서 이 남자가 낚시를 좋아했는데 아이를 데리고 낚시하러 갔어요. 아이들은 막 좋아서 마구 뛰면서 막 한껏 즐거워했습니다. 그들은 집에 돌아왔는데 이 외교관과 이 남자는, 이 외교관 그 남자는 그날 일기를 이렇게 썼답니다. 오늘은 아이들과 낚시를 다녀왔다. 소중한 하루를 낭비해버렸다. 그러나 그 아들 중에 하나가 커서 역사가가 되었습니다. 그 어린 시절을 회고하면서 그때 일기장을 뒤척여 보았습니다. 그 옛날 일기장에 이 아들은 이렇게 기록을 했답니다. 오늘은 아버지와 함께 낚시를 다녀왔다. 나의 일생에 가장 기쁘고 행복한 날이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함께 아이와 낚시를 다녀왔는데 아버지는 소중한 하루를 낭비했다고 했는데 이 아이는 나 일생에 가장 기쁘고 행복한 날이었답니다. 행복이란 뭘까요? 우리는 행복을 때때로 물질적 인간을 두고 생각하고 좋은 집, 좋은 차, 좋은 의식, 좋은 의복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음식으로 말하면 음식보다 더 중요한 게 입맛이잖아요.
아무리 좋은 음식이 있어도 입맛이 가시면 그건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냄새도 싫은 겁니다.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하는 말 그대로 입맛도 중요하지만 누구와 함께 먹느냐는 더 중요하다고들 합니다. 행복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행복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것이다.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습니다. 내가 행복할 때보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더 행복할 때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고 행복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유명한 감리교회 창시자 요한 웨슬레 어머니 수산나는 신앙의 힘으로 열아홉 명의 자녀를 훌륭하게 키운 여자입니다. 수산나의 자녀 교육 방법 가운데 하나는 삼 세 이전에 아이들의 고집을 꺾어야 한다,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어려서부터 철저하게 경건의 훈련을 시켰다고 합니다. 제가 이 이야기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어느 백만장자의 집에서 파티가 열렸습니다. 술을 나르던 하인이 그만 실수로 포도주 잔을 깨뜨려서 수리가 된 벽을 얼룩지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주인이 하인을 심한 꾸중을 하면서 손님들을 데리고 사냥을 나가버렸습니다. 그때 손님 중 한 사람이 스스로 남겠다고 자청을 했습니다. 그 손님은 안절부절하는 하인을 위로한 후에 붓을 꺼내더니 얼룩진 곳을 중심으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사냥을 마치고 돌아온 주인은 깜짝 놀랐습니다. 얼룩진 벽은 온데간데없고 그 자리에 아름다운 벽화 쫓기는 사슴이란 작품이 완성되어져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인생은 누구나 얼룩진 모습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허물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커피가 묻은 벽처럼 얼룩진 인생이라 할지라도 유명한 화가에 의해 작품이 되듯이 허물 많은 우리 인생들도 비록 보잘것없지만 하나님의 손안에 붙들려 쓰임받으면 명작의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요셉은 유혹이 찾아왔을 때마다 어떻게 그렇게 거뜬히 물리칠 수 있을까 저는 생각해 보았습니다. 요셉에게 수많은 유혹이 있었지만 요셉이 그 유혹을 찾아왔던 걸 거뜬히 물리칠 수 있었던 것은 그는 그 안에, 내 안에 전능하신 하나님 손안에 붙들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 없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는 존재입니다. 아이의 교육도 내 마음대로 되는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녀들도 속을 썩이든 공부를 잘하든 못하든 주님께 맡겨버리십시오. 저의 간절한 바람은 내 자녀들이 자기들의 영광만 구하며 살지 않고 하나님이 왕인 세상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겁니다. 어떤 인생을 걸어가든지 하나님의 강한 손에 붙들림 바 되면 그것이 바로 성공인 삶이요, 우리가 이 땅의 목적을 이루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나의 삶 역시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함으로 내 자녀에게 믿음이 좋은 유산을 남겨줄 수 있기를, 그리고 하나님이 왕이신 나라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보호를 받으며 사는 복된 인생 되기를 바라고 소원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내가, 내 자녀가, 나의 삶이 어떤 인생길을 걸어가든지 하나님의 강한 손에 붙들림 바 되는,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쓰임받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